감자의 올바른 섭취 방법만 알고 있어도 종아리 근육을 땅땅하게 만들어주고 특히 혈당이 높은 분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감자는 어떻게 먹는지 조리 방법에 따라 효능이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혈당은 내리고 근육은 올리는 감자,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병장 수백세까지 채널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 열심히 연구하고 조사했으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감자는 수많은 영양소가 가득하지만 핵심 효능을 짧게 말씀드리자면 첫째로는 면역력 강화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감자에는 놀랍게도 사과의 5배가 넘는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 주먹만한 크기의 감자 하나만 먹으면 비타민C 하루 권장량의 50%도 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껍질을 벗기지 않고 삶으면 비타민C와 다른 미네랄 손실도 줄어든다고 밝혔는데요. 비타민C나 칼륨 같은 수용성 영양소는 물에 삶으면 물로 빠져나가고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껍질과 함께 익히더라도 물에 삶는 것보다는 찌거나 굽는 것이 영양분 손실을 더 많이 막을 수 있는데요. 특히 껍질과 함께 구운 감자는 삶은 감자보다 비타민C가 2배로 많습니다. 찔 때도 껍질 채 찌고 껍질 질감이 싫으시면 찐 다음 껍질을 벗겨 드시는 것이 훨씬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근육 경련 완화입니다. 한밤중 깊은 잠을 자다가 종아리가 당겨서 깨어난 경험들 한 번씩 있으실 텐데요. 특히 임산부나 근육이 노화되는 중년 이후에 더 잘 발생한다고 하는데 감자가 이것을 예방해 줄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먹으면 다리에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감자를 삶는 것보다는 찌거나 구워야 마그네슘, 칼륨 함량이 거의 줄어들지 않아 효과가 더 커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근육 손실 예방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사망률이 5배 증가하고 혈당이 높아지는 등 각종 질병에 노출이 되는데요. 근육은 40세를 기점으로 해마다 1%씩 줄어들고 60세 이후부터 매년 근육량이 3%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근육이 줄어드는 건 나이가 들면서 당연한 자연의 섭리입니다.
이런 근육 감소를 예방하고 탄탄한 근육을 만들려면 여러 방법 중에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그런데 감자 단백질이 이런 근육 생성에 큰 도움을 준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캐나다 맥마스터대 연구팀은 감자 단백질을 섭취한 후 운동을 한 사람이 근육 생성 속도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빠른 것으로 나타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서 단백질을 합성할 때 꼭 필요한 8가지 아미노산을 모두 갖춘 최고급 단백질 식품으로 감자가 꼽혔습니다. 그렇기에 감자는 노년기의 근육 감소 예방에 가장 중요한 음식이 되겠습니다. 또한 근육 감소 예방에 감자가 좋은 이유는 탄수화물에도 있는데요. 감자에 있는 탄수화물은 저항성 전분으로 음식의 소화를 지연시켜 혈당이 서서히 오르게 합니다. 감자의 GI 지수는 80으로 혈당이 높은 분들은 먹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감자는 조리와 보관 방법에 따라 GI 지수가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혈당을 낮추어 먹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압력솥에 찌는 것인데, 한 연구에 의하면 높은 압력에서 감자를 조리할 경우 감자의 혈당 지수가 내려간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는 감자를 찐 후에 16시간 이상 냉장 보관하고 그 후에 가열해서 드시는 방법인데요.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저항성 성분이 3배로 늘어나 혈당 지수를 40%까지 내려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감자를 찐 후 식혀서 드시면 GI 지수가 49까지 내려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이 됩니다. 그렇기에 당이 있으신 분도 감자를 이렇게 드셔서 혈당도 잡고 감자의 좋은 효능도 함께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근육을 짱짱하게 해주는 감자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그 효능이 배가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감자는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겠습니다. 근육을 잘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해서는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모두 필요한데, 식물성 단백질의 감자와 동물성 단백질의 계란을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감자에는 뇌의 대표 영양성분 중 하나인 포스파티딜세린이 함유되어 있고 계란에는 레시틴이 풍부한데, 감자의 포스파티딜세린 성분은 노화와 스트레스로부터 신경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또한 뇌의 신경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뇌 전체 인지질의 약 20%를 차지하고 신경전달 촉진 효과가 있으며 계란의 레시틴 성분은 뇌에 영양과 산소를 공급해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감자의 포스파티딜세린 성분은 지용성으로 계란의 지방 성분과 만나면 흡수율이 증가하고 시너지 효과가 좋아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자를 보관할 때는 사과나 바나나, 양파 등과 같이 보관하면 감자싹이 더 빨리 트고 쉽게 상할 수 있습니다. 사과 등에서 방출하는 에틸렌 가스 때문인데요. 냉장고에 넣어 보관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너무 차가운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은 좋지 않고 감자는 서늘하고 햇볕이 안 드는 곳이 보관에 가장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략하게 다시 정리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감자의 효능은 면역력 증진, 근육 경련 완화, 노년 근손실 예방이 대표적인 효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감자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껍질째 찌거나 구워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을 낮추려면 익힌 감자를 냉장고에 16시간 이상 보관한 후 가열해서 먹는 방법이 효과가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계란이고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해 시너지가 좋으며 뇌 건강에 좋은 물질들도 가득해 치매 예방 효과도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자 보관은 사과, 바나나와 같이 보관하지 않고 서늘하고 햇볕이 안 드는 곳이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